보통 동태포를 사오시면 다 얼어있죠. 그리고 얼어있는 동태여야지 포 뜨기가 쉬워요. 동태 이제 편으로 떠다가 이렇게 포를 뜨기도 하는데, 포 떠놓은 거 이렇게 마트에서나 이제 시장에서 사오시면 되는데, 동태 가볍게 한번 씻어주어도 씻기도 해야 되고 또 이거를 밑간도 해줘야 되고, 또 동태도 동태 특유의 향이 싫으신 분도 있고 비린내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동태에 충분히 잠길 만큼만 물에 소금 풀어서 이제 소금은 살짝 간이 느껴질 정도 간을 풀어준 다음에 맛술이나 맛술 아니면 청주 한 큰술 넣어준 물에 이렇게 동태를 해동시키는 겸해서 이제 가볍게 이렇게 씻어서 동태전을 부치면은 기본적으로 비린내도 나지 않고 간도 아주 잘 맞는 편이에요. 그래서 동태전 밑간이나 손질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비린내 없애는 방법은 이렇게 청주 맛술에 이렇게 한번 씻어주는 걸로 하면 좋아요. 소금물과 청주나 맛술에 담가서 밑간을 해서 이제 물기 꼭 짜준 동태포에 마늘즙이나 뭐 양파즙을 넣어도 좋다고 그러는데, 저는 이제 가장 빨리 뭐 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참기름 한 수저 넣어서 가볍게 이렇게 버무려주면은 비린내를 정말로 잘 잡아줘요. 참기름이 맛을 넣어주는 역할도 하지만은 비린내나 잡내를 잡아주는 역할도 굉장히 잘하거든요. 그래서 동태전, 뭐 육전 이런 거 하실 때도 맛도 주지만 잡내를 잡아주는 방법에는 참기름이나 들기름 사용하셔도 굉장히 쉽고 빨라요. 동태전 부치는 법, 뭐 무쇠팬에 부칠 때는 일단 프라이팬을 가열한 다음에 기름을 좀 넉넉히 넣어줘요. 어차피 전은 먹으면 살찌기 때문에 맛있게 기름 넉넉히 부어서 일단 이렇게 기름 달걀을 조금 넣어서 어느 정도 온도인가를 하는 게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밀가루 계란 묻혀놓았던 거 이렇게 해서 놓는 방법도 철퍼덕 놓으시면 전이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서 먼저 놓고 그러시면은 좀 깔끔하게 전이 붙여져요. 이렇게 전을 이렇게 쓱 밀어봐서 프라이팬이 잘 달궈지고 잘 길들였다면은 이렇게 쓱 밀면 밀려요. 그러면은 일단은 한쪽으로 쓱쓱 정리를 해가면서 붙이면은 잘 붙죠. 저 정도 상태면은 뒤집어도 잘 뒤집어질 정도로 지저분하지 않게 프라이팬에 내려놓으려면, 그래서 먼저 끝을 지저분하게 흘러내리는 걸 먼저 이렇게 그러면은 똑 떨어지게 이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 프라이팬에 한 가득 전을 붙여도 이렇게 옆에 이렇게 어, 달걀물이 번지고 이렇게 톡톡 떨어지고 그렇게 없이 깔끔하게 하기 때문에 달걀물이 덜 타서 기름도 덜 지저분하고 탄내도 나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무쇠팬에 가장 좋은 장점은 이렇게 마구마구 혹시 타면은 이렇게 마구마구 긁어도 어, 코팅이 벗겨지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언젠가 이 무쇠팬 관리법 했더니 어떤 분이 마구마구 쓴다고 하는데, 뭐 쓰는 법은 각자 마음인데 저는 그냥 이렇게 쓴 다음에 좀 많이 썼다 그러면 이대로 뜨거운 물에 빡빡 닦아서 그냥 말렸다가 다시 기름 붓고 써요. 그러면 또 이렇게 그리고 뭐 코팅된 처럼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